효율적으로 전진하라! 네, 안녕하세요. 효진도덕의 장혜윤입니다. 네, 오늘은 핵심 기출문제 5회 마무리하는 시간이죠. 여러분 그동안 너무너무 애쓰셨고요. 선생님하고 같이 했던 시간이 즐거웠나요? 선생님 여러분 덕분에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것 같고요. 여러분하고 보이진 않지만 카메라 바깥으로 이렇게 소통하면서 여러분의 막 이렇게 궁금증, 또 여러분의 그 불타는 학구열, 그걸 보면서 굉장히 많이 힘을 얻고 또 열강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오는데도 참 힘들었을 테지만 앞으로 또 여러분들이 이루는 그 어떤 합격에 도달하기까지 또 많은 노력들이 필요하겠죠. 선생님하고 도덕만큼은 확실히 좀 매듭을 지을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좀 그런 굳은 마음으로 헤어진다 그러니까 왠지 눈물이 날 것 같아요. 굳은 마음으로 우리 15번부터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번입니다. 다음 설명과 관계가 깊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일단 시민사회에 대한 문제가 나왔네요. 시민사회는 각자 자기의 생존과 이익을 추구하는 개인들이 자신들의 필요에 의해서 상호 계약을 맺음으로써 형성된다. 자, 우리가 하늘이 개인의 권리를 줬다라는 거죠. 이걸 천부인권이라고 하는데, 그쵸? 우리가 하늘이 개인의 인권을 이제 주는 거죠. 개인의 권리를 주는데 그거를 개인이 다 보호하려니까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들을 이제 그것들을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계약을 맺었다는 거죠. 이거를 보호해줄 뭔가 테두리가 없을까? 그 테두리 우리끼리 좀 합의를 해보자 라고 계약을 맺어서 나온 게 뭡니까? 바로 국가라는 거죠. 그래서 국가는 서로 간의 합의인 거죠. 합의, 약속입니다. 합의를 통해서 만들어진 거다라는 게 어떤 입장이죠? 바로 루소나 로크가 얘기했던 사회계약설이죠. 그러니까 개인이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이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개인이 이걸 다 보호할 수가 없죠. 나의 어떤 자유권, 평등권, 그 다음에 내가 이제 그 치안으로부터 안전받을 권리, 이런 것들을 어떻게 개인이 다 할 수가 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국가가 그 틀을 딱 마련해놓고 도둑놈 잡는 그런 경찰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법 만드는 기구도 만들고, 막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게 바로 이제 사회계약설이죠. 자, 그래서 해설을 좀 읽어보면요. 모든 인간은 천부의 권리를 가지는데 이게 보통 하늘에서부터 권리를 주어진다. 자연 상태에선 이런 자유 권리의 보장이 확실하지 않죠. 위험하죠.
그래서 계약을 맺어서 국가를 구성하고 자신들의 권리를 국가에 위임하였다는 견해를 가지고 있는데 그게 바로 사회계약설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근대에 와서 민주사회를 구성하는 기본 입장이 바로 사회계약설인데 여기서 좀 더 하나 주목해야 될 것이 바로 왕권 신수설이죠. 1번 부족설이나 2번 정복설을 고르진 않았을 것 같은데요. 왕권 신수설을 좀 볼게요. 어떤 그 왕권의 절대 권력 들어봤죠? 절대 권력. 절대 왕정을 옹호하는 그런 말이죠. 여러분, 루이 14세라는 왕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나요? 태양왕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사람이 그 이제 엄청난 명언을 남겼죠. 이 사람 시대에는요, 왕의 권리가 정말 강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죽으라 그러면 무조건 죽어야 되고, 이런 걸 지금 절대 왕정 시대라고 하는데, 요때 루이 14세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짐이 곧 국가다. 그래서 이 왕의 권리가 정말 대단한 거죠. 그렇죠? 왕의 권리. 그래서 절대 왕정 시대인데, 그래서 이 어떤 그 절대주의적 국가에서 정말 이 사람이 신성한 존재고, 정말 대단한 존재고, 이렇게 그러면 그 나머지 사람은요? 나머지 백성들은 왕한테 엎드려야 되는 좀 미개한 존재에 불과하는 거죠. 그래서 3번하고는 전혀 맞지 않죠. 그렇죠? 그래서 3번을 고르시지는 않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절대 왕정 시대다. 자, 그 다음에 16번. 사회계약론자들에 의하면 사람들은 자신의 생명과 재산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하여 합의에 의한 계약의 산물로서 뭐를 만들었다? 바로 국가죠. 그래서 지금 16번의 해설은 15번을 참고하시라 이렇게 써 있는데요. 동일한 내용이라 선생님이 한 번 더 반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16번의 설명은 다들 맞추셨을 거라 생각하고요. 확인하기 위해서는 15번 해설을 한 번 더 참고해 주세요. 그다음 17번. 남북한 통일을 저해하는 요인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자, 남북한 통일이 왜 안 됩니까? 일단 단일민족으로서의 공유하는 전통, 이거는 통일을 오히려 도와주는 요소죠. 그래서 기역은 지우고요. 니은, 남북한 민족문화 단절로 인한 상호 간의 불신. 불신은 안 좋죠. 그러니까 민족의 문화가 남한과 북한이 서로 달라지기 때문에 서로 이제 믿음이 안 간다. 이거는 당연히 저해하는 요인을 맞고요. 니은 동그라미. 디귿 볼게요. 구성원들의 확고한 통일 의지와 긍정적인 관심은 남북한 통일을 오히려 도와주는 요소죠. 그렇기 때문에 디귿은 아닙니다. 그다음 리을, 통일이 자국의 불이익이 될 것이라는 주변국들. 그러니까 주변국들이 오히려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해주지 않기 때문에 그 이해관계 속에 의해서 쟤네가 통일이 되면 쟤네 나라는 부강해질 건데 우리나라는 쟤네한테 이득 얻을 게 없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리을은 통일에 저해가 되는, 방해가 되는 요소죠. 그러니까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18번이요. 다음 사례와 관련하여 남북한이 분단을 극복해야 되는 이유를 적절한 것은, 자, 분단으로 인해 어렸을 때 가족과 생이별한 김할머니는 아직도 가족을 만나지 못하고 그리워하면서 살아가고 있다. 그래서 남북한이 분단을 극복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런 분들이죠. 이런 분들이 돌아가시기 전에 내가 꿈에서라도 우리 아버지를 만나고 싶다, 우리 이제 오빠를 만나고 싶다, 이런 분들이 계시는 거죠. 그래서 바로 2번이죠. 이산 가족의 고통 해소를 위해서 남북한이 분단을 좀 극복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19번 다시 롤스네요. 아, 이놈의 롤스 마지막까지 나옵니다. 롤스가 제시한 정의 원칙 중 다음과 관련이 깊은 것은 지하철의 노약자석, 장애인의 전용 주차구역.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불평등이 있을 때 우리가 사회 경제적으로 불평등을 이제 허용할 수밖에 없죠. 민주사회에서는. 그랬을 때 그래도 최소 수혜자, 가장 혜택을 적게 받는 사람들을 이제 좀 배려해야 된다는 거죠. 그럼 바로 차등의 원칙이죠. 설마 다수결의 원칙을 고르진 않았겠죠. 다수결의 원칙은 뭡니까? 어떤 결정을 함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찬성하는 그걸 결정하게 되면 이제 다수결에 따르는 거죠. 그래서 4번은 아니겠고요. 정답은 1번, 20번. 남북한의 언어가 이질화가 초래될 수 있는 문제점으로 거리가 먼 것은 무엇이냐? 의사소통에 오해가 많아지겠죠. 1번 맞고요. 2번. 우리 민족의 동질성 회복에 걸림돌이 될 것이다. 그쵸? 말이 통해야 되는데 말이 안 통하니까 오히려 더 이질화가 되겠죠? 3번. 사람들의 하나로 결속, 모으는 힘이 약해지는 거죠. 언어가 가지는 힘 중에 하나가 사람을 모으고 단결시키는 힘인데 확실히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소통이 잘 안 돼서 결속되거나 이제 하나 되는 그런 게 적어질 것 같고요. 4번. 많은 어휘를 사용할 수 있어서 표현력이 풍부해질 것이다. 그래서 어휘를 많이 사용하면 표현력이 굉장히 좋아진다. 와 이질화는 관련이 없죠. 그렇죠? 오히려 이 언어 이질화가 초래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장점이죠. 그렇죠? 그래서 4번이 답이고요. 21번.
홉스는 구성원들의 자발적인 합의를 바탕으로 국가가 형성된다고 하였다. 바로 사회계약설이죠. 그래서 자연 상태의 경우에는, 특히 홉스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연 상태의 경우에는 우리가 보호를 받고 싶어도 보호를 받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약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합의를 통해서 사회를 계약을 맺어야 된다. 이 계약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떤 사람이랑 하는 돈 주고 하는 계약이 아니라는 걸 깰 수 없는, 해지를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국민들이 이제 맡겨줬으니까 국가는 이제 그렇게 권력을 정당하게 행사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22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국가는 실용주의에 바탕을 둔 실리외교를 추진한다. 북한의 전통적인 우방국이면서도 한국과도 경제적으로 매우 긴밀한 협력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북한과 전통적으로 맞닿아 있는 우방국, 한국과 요즘은 이제 수교를 맺고 한국과도 굉장히 긴밀한 요기, 지금 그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그 어떤 그 열병식이라고 해야 될까요? 거기를 이제 참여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거기를 이제 참여하겠다, 그런 얘기가 나왔던 국가입니다. 어딥니까? 바로 중국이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설마 그 북한의 전통적인 우방국, 되게 좋은 쪽에 미국을 고르진 않았겠죠. 북한과 미국은 뭐 서로 악의 축이라고 부를 정도로 굉장히 적대적입니다. 그 다음에 23번. 다음 밑줄 친 현상의 원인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구석기 시대에는 기술의 발전 속도가 느려서 같은 형태의 도구가 오랜 시간에 걸쳐 세계에 전파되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거리가 파괴됐다. 이 거리의 파괴가 가져온 게 뭡니까? 세계가 하나 되는 세계화인데 이 세계화의 그 원인은 교통과 통신의 발달이다 얘기했었죠? 정답은 2번이 되겠죠. 24번입니다. 통일의 필요성 중 다음 내용과 가장 관련이 깊은 것은 분단 상황으로 인하여 남북한은 엄청난 군사비를 지출하고 있으며 국제 무대에서 소모적인 경쟁을 벌이고 있다. 이거는 바로 군사비가 불필요하게 지출되는 이 현상을 얘기하면서 이 민족적인 역량이 좀 낭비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통일이 되면 이 민족적인 역량을 어디다 쓸 수 있을까요? 뭐 경제 발전, 뭐 사회복지 이런 데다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죠. 그래서 군사비 지출 이런 것들을 우리 경제에 참 쓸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통일이 돼야 되는 필요성 중에 좀 가장 큰 부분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산가족 문제도 통일이 돼야 되는 필요성 중에 하나이겠고요.
그 다음에 오늘의 마지막 문제죠. 25번입니다. 민주시민이 갖춰야 되는 덕목이 아닌 것은, 자, 우리가 민주사회 하면 뭡니까? 누구나 이제 평등하게 자신의 권리와 자유를 주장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민주사회인데, 그 시민들은 공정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죠. 공정성을 가지고 이제 사회 계층별로 차별하고 이런 건 없어야 되겠고요. 정직해야 됩니다. 그렇죠? 사람이 삶에 있어서 정직한 삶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자신에 대해서 책임감을 지니고 있어야 되는 1, 2, 4번 요것이 되겠고요. 오답은 3번입니다. 열등감. 민주시민이 열등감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죠. 열등감은요, 내가 타인보다 못하다라는 생각입니다. 이런 거 가지고 있으면요, 나보다 잘 사는 사람에 대해서도 굉장히 부정적인 시선이 생기게 마련이고요. 사회에 대해서도 굉장히 부정적인 마음이 들게 마련이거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은요, 충분히 지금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 것만으로도 정말 대단하고 칭찬받아야 마땅하고 정말 존경스러운 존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열등감을 갖게 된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사는 데 있어서 공부하는 데 있어서 좋을 게 없죠. 그렇죠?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와 긍정적인 마음과 자신감을 가지고 임하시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열등감은 바람직하지 않죠. 이건 선생님이 된 문제가 아니라 정말 기출이 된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런 문제도 나올 수 있구나 라는 거 한번 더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여기까지 해서요, 선생님하고 같이 이제 도덕 강좌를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또 지루할 때도 있었고 힘들 때도 있었고 강의를 듣기 싫은 날도 있었고 공부 정말 너무 싫다 하는 날도 있었을 텐데 꼭 참고 완강에 이르셨다는 것만으로도 선생님 정말 막 박수를 쳐드리고 칭찬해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합격의 그날이 있을 겁니다. 항상 선생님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믿고 싶은 대로 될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될 거라고 믿으면 그대로 이루어질 거다. 소원은 여러분을 정말 현실로 만들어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꿈을 꼭 이루시고요. 합격을 꼭 하시고요. 그동안 강의를 듣느라 너무너무 애쓰셨고 열심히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강좌로 만나 뵙도록 하죠.